창세기 오 장 아담의 후손. 일 절 이것은 아담의 계보다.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당신의 모습대로 만드셨다. 이 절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그들이 창조된 날 그들에게 축복을 내리시며 사람이라 부르셨다. 삼 절 아담은 백서른 살이 되어 자기 모습과 비슷한 아들을 낳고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. 사 절 아담은 셋을 낳은 뒤에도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오 절 아담은 모두 아흔아홉 살을 살고 죽었다. 카톨릭 번역은 아담의 일생은 아흔아홉 살이 되었다가 아니라 아담은 모두 아흔아홉 살을 살고 죽었다. 육 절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다. 칠 절 셋은 에노스를 낳은 뒤에도 팔백칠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팔 절 셋은 모두 아흔일에 살고 죽었다. 구 절 에노스는 구십 살에 케난을 낳았다. 십 절 에노스는 케난을 낳은 뒤에도 팔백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십일 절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살을 살고 죽었다. 십이 절 케난은 칠십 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. 십삼 절 케난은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도 팔백사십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십사 절 케난은 모두 구백십 살을 살고 죽었다. 십오 절 마할랄렐은 예순다섯 살에 야렛을 낳았다. 십육 절 마할랄렐은 야렛을 낳은 뒤에도 팔백삼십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십칠 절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살을 살고 죽었다. 십팔 절 야렛은 백예순두 살에 에녹을 낳았다. 십구 절 야렛은 에녹을 낳은 뒤에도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이십 절 야렛은 모두 구백예순두 살을 살고 죽었다. 이십일 절 에녹은 예순다섯 살에 메투셀라를 낳았다. 이십이 절 에녹은 메투셀라를 낳은 뒤에도 하느님과 함께 백 년 걸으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이십삼 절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살을 살았다. 이십사 절 에녹은 하느님과 함께 걷다가 사라졌다. 하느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. 이십오 절 메투셀라는 백팔십칠 살에 라멕을 낳았다. 이십육 절 메투셀라는 라멕을 낳은 뒤에도 칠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이십칠 절 메투셀라는 모두 아흔아홉 살을 살고 죽었다. 이십팔 절 라멕은 백팔십이 살에 아들을 낳았다.
이십구 절 라멕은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하며 이렇게 말하였다. 이 아이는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우리가 겪는 고통을 덜어주리라. 삼십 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뒤에도 오백구 년을 살면서 아들, 딸들을 두었다. 삼십일 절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살을 살고 죽었다. 삼십이 절 노아는 오백 살이 되어 셈과 함과 야펫을 낳았다.